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3년식 포터2 초장축 133마력 엔진을 가진 6단 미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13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약 7년 정도 되었죠. 그런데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30만을 탔습니다. 그런데 무슨 30만 탄 차를 소개하느냐고요? 사실 소개할 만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량은 과거 용도 이력을 보면요, 개별 화물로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개별 화물로 사용했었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용차죠. 용차로 운행을 했었는데요. 전주에서 서울을 정기적으로 짐을 싣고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차량이 이제 용차로 사용되다 보니까 영업용 차량은 사용 연한이 있다 보니까 이제 차량을 바꾸시게 됐는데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 차량은 1인 소유의 차량이었고 올해 2020년 2월 달까지는 한 분이 운행하셨던 차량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2월에 유튜브 구독자님께 차량을 드리게 되었었는데요. 이 차량이 불과 석 달 만에 다시 저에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골에서 귀농하는 차원에서 농사일을 좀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어머니와 아내분이 둘 다 운전을 해야 되는데 오토 차량이 필요로 했고요. 그러면서 시골은 아무래도 더블 캡 차량을 원하기 때문에 신차로 주문을 하셨고, 이번 주 목요일에 차가 나온다고 해서 오늘 저에게 차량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 차량을 소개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30만 킬로 된 차를 소개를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어지는 영상을 보시면요, 이 차량이 얼마나 잘 관리된 차량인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은 관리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가격인데요. 2013년식 133마력의 6단 미션을 적용한 차는 당연히 4등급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수도권 진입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마 차량을 구입하시면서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마 슈퍼캡 차종 중에 초장축 1톤 차로 포터를 알아보실 때 보통 2009년식만 좀 넘어가도 차량 상태가 반듯하고 주행거리 짧으면 보통 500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500만 원대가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는 이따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차량 가격은 마치 2009년식 126마력하고 비슷하지만 차량의 성능은 충분히 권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30만이라는 숫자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의 솔직한 운행 후기도 들어있으니까 살펴보시고요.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2013년식이고요. 주행거리 30만 9,777km로 등록이 됐습니다. 오늘 성능을 받았는데요. 차량 주요 골격이나 앞뒤 적재함, 또 운전석 쪽 아무 사고 없고요. 조수석 쪽에 휀다만 교환된 걸로 되어 있는데, 아시는 것처럼 트럭은 라이트 위에 조그마한 코너 판넬이라고 하는데요. 코너 판넬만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영상을 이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엔진룸을 포함해서 차량의 하체 그리고 그 외의 부분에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전 차주분이 무엇인가 교환하시고 나면 늘 화이트 펜으로 차량의 교환 주기나 교환 시점을 기록할 만큼 매우 꼼꼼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1톤차, 특히 이렇게 짐을 싣고 다니는 화물차의 경우에는 주인의 사랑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가, 사랑받는 차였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차량은 충분히 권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어서 이 차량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이어지는 영상을 보시면서 차량의 상태를 판단해 보시고요. 그리고 차량과 관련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 구루마에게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지는 차량 영상을 보시도록 하시죠.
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차량은 2013년식 차량이고요. 133마력에 펜다만 하나 단순 교환 있는 포터 차량입니다. 포터2 133마력의 6단 미션을 가진 골드 옵션을 가진 차량이고요. 설명을 성능지에서도 드렸습니다만 이 차는 전주에서 개별 용달을 하시던 사장님께서 운행하시다가 이번에 또 다시 포터로 차를 바꾸시면서 가져왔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차량을 지난 2월에 저의 유튜브 구독자분께 드렸었고요. 이번에 이제 차량을 어머니와 아내분이 오토를 운행하셔야 돼서 더블 캡으로 신차를 출고하셔서 목요일 날 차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차를 저에게 갖다 주고 가셨는데요. 차는 가져가신 뒤에도 또 차 뒷타이어 4개도 싹 바꾸셨고요. 그리고 또 타이어 배터리 그 받침도 손을 봐놓으시고 나름대로 기계를 다루시던 사장님이셔가지고 상당히 꼼꼼하게 차량을 쓰셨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 주행거리가 30만이기 때문에 30만이라는 차가 과연 달릴 수는 있을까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30만 킬로가 아니고 만약에 2013년식의 이 골드 옵션을 가진 이 정도 차량의 주행거리만 만약 저 차가 10만 미만이었으면 이 차량은 900만 원대에도 거래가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126마력 4등급짜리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 또 구하시는 분들 매장에 다녀보시거나 또는 엔카 같은 온라인 마켓에서 차를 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차량은 실제보다 상당히 가격이 비쌉니다. 이렇게 생계형 차량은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습니다만 그 전 차주, 지금 차주분도 뭐 장비를 다루셨던 분이지만 그 전에 개별 용달을 하셨던 분은 굉장히 꼼꼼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이렇게 갈아놓고 19년 3월에 갈았다 이렇게 표시해 놓고요. 요 차는 지난 2월에 가져가셔가지고 타이어 4짝은 새 걸로 금호거 포트란으로 4짝 뒤에는 모두 교환을 했습니다. 앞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가져가신 뒤에 약 2000km 정도 운행하고 차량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차는 이렇게 보시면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적재함 색깔은 하얗고 앞에 색깔은 약간 이색인데 무슨 차이가 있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포터 그 적재함 날개 같은 경우에는 부식들이 좀 있고요. 또 이전에 운행하셨던 그 개별 용달을 하시던 사장님께서요, 이 차량을 가지고 전주에서 서울을 정기적으로 운행을 하신 분이십니다. 아마 짐을 싣고 다니셨기 때문에 짐도 싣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발을 매야 되고 그러다 보면 적재함에 변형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적재함은 다른 차, 탑차로 개조하는 차에서 적재함 날개는 모두 다 본인이 다 바꾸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차량은 이렇게 전부 다 반사판이 되어 있는 보호대 뒤에 되어 있고 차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30만 킬로 탔다고 차를 깔보시면 안 됩니다. 차량 그 개별 화물 특히 이렇게 용차로 쓰시는 분들은요, 마치 개인 택시하고 똑같거든요. 화물을 실어야 되고 일이 있으면 늘 영업을 해야 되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차를 늘 점검을 하셔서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차는 잘 관리를 해 오셨고요. 여기도 보시면 지난 18년 7월 27일에 미션도 손을 봤다, 이렇게 다 적어 놓으셨죠? 네, 심지어 차량 엔진룸을 열어보면요, 전 차주분이 얼마나 차를 잘 쓰셨는지 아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엔진룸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엔진룸 열기가 쉽지는 않은데, 네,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끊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엔진룸에도 보시면, 예, 7만의 합성유, 뭐 합성유로 갈아넣었다고 되어 있고, 예, 오일 누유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차량 상태는 굉장히 반듯하게 잘 사용한 차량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시트도 뭐 손님을 태우고 다니는 택시가 아니었기 때문에 시트도 전체적으로 다 깔끔한 편이고요. 네, 그리고 블루투스가 되는 오디오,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예, 들어가 있습니다. 뭐 USB 포트를 뿐만 아니라 ABS와 에어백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 엔진 소리를 들어보시면 실제로 얼마나 차가 괜찮은지 느끼실 수 있고요. 지금 에어컨을 틀고 있었기 때문에 에어컨도 얼마나 냉방이 잘 되는지 이렇게 냉각수 떨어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차량 뭐 적재함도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고요. 어설프게 어설프게 포터 찾으시느니 타이어도 다 교환되어 있고, 그리고 차량 상태도 이렇게 깨끗하고, 여기 어디 30만이라고 써져 있는데 한 군데라도 있습니까? 없죠? 네, 차량 엔진 소리를 들어봐도 30만으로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자, 어디 한번 엔진 소리 들어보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실내를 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네, 이제 차에 올랐습니다. 차는 30만 9,783km를 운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되는 핸들 리모컨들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USB 포트도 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무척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장거리 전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하이패스 룸미러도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죽 시트의 품질도 나쁘지 않습니다. 차량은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고요. 외관으로 30만 킬로라고 써져 있는 곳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를 들어봐도 여전히 좋습니다. 126마력짜리 4등급 2010년 9년, 이런 차들 가격 알아보셨습니까? 대부분 500만원대입니다. 그러면 이 차량이 비록 30만 킬로 탔지만 매일 전주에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하신 분이 운행하신 개별 용달 차였고, 더구나 일반 차가 아니고 개별 용달은 개인 택시나 똑같습니다. 자기 일을 위해서 늘 정비를 해야 되고요. 차량이 장거리를 다니는 걸 대비해서 차는 늘 꼼꼼하게 타셔야 하는 거죠. 네, 이제 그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어떤 그 연식 이력 제한이 있다 보니까 차량을 바꾸신 거지, 다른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차량은 지금도요, 제가 이 차를 한 대 팔기 위해서 차가 좋다 나쁘다를 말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예, 클러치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전혀 무겁지 않고요. 네, 그리고 클러치의 어떤 유격이 느껴져서 차가 늦게 반응을 하거나 또는 너무 일찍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네, 기어는 매우 부드럽고, 그리고 들어가는 포트별로 아주 딱딱 끊어지게 잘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차량의 반응도, 그리고 엔진 소리도, 네, 그리고 클러치의 반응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이 차를 드렸던 지난 2월에 가져간 사장님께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 내용은 정말 좋고요. 가져가신 뒤에도 또 뒷타이어를 싹 갈아가지고 오셨어요. 네, 그래서 차량은 어디다 내놔도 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볼 때는 아마 매장 안에서 쉽게 임자를 찾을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기왕이면 이렇게 가성비를 가진 그런 화물차 찾으시는 분, 또 수도권 인근에 사셔가지고, 네, 그래서 가성비를 가지긴 해야 되겠는데 그렇게 따지면 차가 너무 오래된 것 같고, 또 이렇게 보면 또 이 차는 주행거리가 많은 것 같고 고민되시죠? 근데 예, 제가 장담합니다. 이 차량 어디다 내놔도 또 어떤 길을 달려도, 네, 그리고 어떤 분이 타셔도 불만스럽지 않을 만큼, 예, 차량 내용 아주 좋습니다. 예, 차량의 가격 역시 매우 착합니다. 예, 그러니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젠가 이제 설명드리면서 차량 가격과 관련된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네, 이런 여러 가지 세무관계나 다양한 이유 때문에 가격은 여기 영상에 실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문의해 주시면 바로 뭐 문자로 주시건 카톡으로 주시건 전화 주시건 저하고 통화해 보셨거나 문자 주고받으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네, 전혀 문제 없이 뭐 전혀 의구심 들지 않게 그런 명확한 답변을 드립니다. 저도 뭐 사람이 그렇게 친절한 사람이 아니어서, 예, 답변이 어떤 때 무뚝뚝할 수 있지만 그러나 진실하게 말씀드리니까요. 그 점은 염려하지 마시고, 일반적인 2009년, 10년, 2008, 9, 10, 126마력짜리 차들보다 어쩌면 더 쌀 수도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예, 정말 트럭을 찾으셨던 분, 네, 가성비 좋은 차 찾으셨던 분, 안 보고 결정하셔도 자신 있다고 말씀드릴 만큼 저는 차에 대해서 확신합니다. 네, 그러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네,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디다 내놔도 욕 안 먹는 6단 미션의 133마력 차량이고요. 네, 안 보고 결정하셔도 구루마 이 사람 말 한번 믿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 오셔서 직접 안 보셔도 될 만큼 차량 상태는 반듯합니다. 네, 연락 주시면 바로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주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